광복을 위해 평생을 바쳤지만 감옥 바닥에서 홀로 죽었습니다. 한입 크기 역사 상식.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 유명한 말을 남긴 사람 신채호. 그는 독립운동가이자 역사학자, 사상가였습니다. 일제에 나라를 빼앗긴 후 그는 펜을 들었습니다. 조선상고사를 쓰며 단군에서 시작되는 민족의 뿌리를 복원했고 폭력투쟁을 정당화한 조선혁명선언으로 의열단의 무장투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하지만 1928년 중국에서 일본 경찰에 붙잡힌 그는 가장 위험한 조선인으로 낙인 찍히고 허난성 뤄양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철창 안에서 그는 병에 시달렸습니다. 극심한 편두통, 고혈압, 굶주림, 모욕. 하지만 치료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1936년 6월 21일 그는 감옥 바닥에서 홀로 쓰러진 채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원인은 뇌출혈. 그 어떤 가족도 동료도 그의 마지막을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광복은 단 9년 뒤에 왔습니다. 하지만 그날을 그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의 묘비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는 단 하루도 민족을 잊은 적이 없다. 딱 1분, 딱 한 입. Snack History였습니다.